기절봇 출동.
여기 셋.
저 궁, 궁 써봄.
가서 맛 좀 보여줘.
그럼 명훈이.
씨티 하나?
여기가 한계야. 지원보 스파이크 설치 예정.
어, 아 밑에 있다. Heaven heaven heaven에 피닉스.
쓸어버려 폭파봇. 스파이크 설치 완료.
와, 들어왔다. Nice.
고마워. 다시 가볼까?
피닉스 삥 하나 더 남아있을 거야. 장전 사운드. Heaven heaven. Heaven 봐줘.
Heaven.
펑.
Nice.
요동못 준비 완료.
Heaven에 레이즈 있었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
Nice.
야.
남았습니다.
와, 마마 뭐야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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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야, 뭐야?
다시 간다.
야, 뭐야?
여러분 간다!
야, 뭘 했어?
아, 이미 재활용이야, 재활용.
쟤는 저, 와, 와, 뭐야?
<laughs>
어, 미쳤는데?
와, 뭐야?
아, 재활용이야? 어.
아, 재활용임, 재활용임.
야, 지렸다.
이미 한 번 썼어.
아, 야, 잠깐만.
나 마마 아직 안 끝났어 하려고 마마 아직.
나, 아, 나, 나 아직 그건 줄.
<laughs>
아, 쏘리.
나도, 나도.
어.